초롱이 가자. <laughs> 얼른 가자. 아, 저기가 바닷가였는데 우리 집 공기가 헌하게 좋아요. 근데 교통이 좀 불편하죠. 살기는 좋은데 교통이 불편하네요. 또 시장 보러 가기가 또 힘들고. 근데 뭐 우리 집 뭐 없으니까 시장 보러 갈 수가 있나? 뭐 누가 돈을 주나 누가 퍼주기를 하나. 안 그래요? <laughs> 아따, 우리 나비 잘 가네. 형아 온가 한번 또 쳐다보고 가는겨. 아까 형아 안 오면 또 은혜 오라 그러고. <laughs> 그래도 형아 챙길 줄 아네 우리 나비가. 어? 형아 챙길 줄도 알고. 어?
늘 아는가 그거.
자, 가자 우리 뒤안으로. 우리 뒤안에가 뭐 볼 거 많지 우리 나비야. 우리 나비 그리 들어갔어? 나비야, 여기다 집 지어줄까? 여기서 살래? 여기 멧돼지 나온디? 여기 누나 집 우리 집 뒤안이긴 한디 여기 원래 보일러실이었다. 보일러실이었는데 다 갖고.